그냥 할게. 그냥 하고 인사하면 돼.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은 힙스쿼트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기존에 힙스쿼트 강좌를 올렸었어요. 그때 출연을 했었는데 오늘은 수지씨가 진짜 오랜만에 운동을 하러 왔어요. 힙스쿼트를 그때 배우고 가서 몇 달 만에 지금 운동을 하러 왔는데, 오늘은 힙스쿼트를 기존에 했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중량을 실어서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힙스쿼트에 중량을 실어줘서 엉덩이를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강좌를 만들 거고요. 일단은 수지씨가 간단히 인사를 드릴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이자 유튜버로 활동 중인 더수지라고 합니다.
수지씨는 지금 모델 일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뷰티 유튜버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링크를 띄워 드릴 테니까 수지씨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운동을 시작을 할 거고, 제가 이제 교육을 하는 걸 똑같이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힙스쿼트를 하시는데 맨손으로 하는 거를 일단 다시 간단하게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오랜만에 하셔가지고 지금 다 까먹었을 텐데, 일단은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 차렷 자세를 하시고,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엉덩이 운동이기 때문에 엉덩이 수축이 먼저 들어가야죠. 엉덩이 수축을 할 때는 엉덩이 안쪽으로 많은 느낌을 잡으시면 고관절 있는 데가 벌어지게 돼요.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엉덩이를 수축을 할 때 허리를 뒤로 꺾으면서 고관절을 앞으로 내미는 게 아니라 똑바로 선 상태에서 허리도 뒤로 제끼는 게 아니고요. 엉덩이만 안쪽으로 힘을 주시면 이 고관절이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느낌이 나요. 그 느낌을 잡으시면 엉덩이, 고관절, 그리고 대퇴사두까지 자연적으로 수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힘을 꽉 주시고 펼쳐 주신 다음에 엉덩이를 가장 많이 늘릴 수 있는 방향은 어디냐면 아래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빼주셔야 돼요. 시작을 하면 엉덩이를 최대한 내 몸에서 뒤쪽으로 멀리 뺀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엉덩이를 빼기 위해서는 자연적으로 상체가 숙여지겠죠? 일단 한번 쭉 빼볼까요? 팔은 일단 들지 말고 엉덩이를 쭉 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가 무릎이 너무 아래쪽으로 굽어버리면 힙보다는 대퇴사두의 체중이 많이 실리고요. 다리를 한번 펴볼까요? 다리를 너무 많이 피게 되면 힙보다는 대퇴 이두, 다리 뒤쪽이 더 많이 당기게 돼요. 그래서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미세하게 조정을 하면서 엉덩이가 가장 많이 늘어날 수 있는 위치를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뺄 때 체중은 뒤꿈치 쪽에 완전히 실어주셔야 돼요. 발 앞쪽이 들썩들썩일 정도로 뒤꿈치에 체중을 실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뒤쪽으로 넘어갈 것 같죠? 그러니까 앞뒤 밸런스를 잡아주기 위해서 팔을 앞으로 뻗어서 균형을 잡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손끝은 이 기둥에다 갖다 댄다라고 생각을 하고 엉덩이는 이 기둥에다 갖다 댄다라고 생각을 하고 양쪽으로 한번 쭉 늘려볼까요?
그렇죠. 발가락 약간 들썩들썩일 정도까지 엉덩이가 가장 많이 늘어나는 각도를 잡으면 되고요. 다시 엉덩이를 안쪽으로 수축하면서, 그렇죠. 다시 수축. 엉덩이를 늘릴 때 머릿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 엉덩이를 어떻게 하면 크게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엉덩이를 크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올라올 때 엉덩이를 작게 만들어주고 다시 다시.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건 지난 강좌에 올라갔던 동작이죠. 그래서 맨몸으로 운동을 하시는 건데 중량을 실는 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힙 스쿼트를 할 때 중량을 효과적으로 실어서 엉덩이에 중량을 넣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스쿼트나 런지류의 운동을 할 때 중량을 실어주면 엉덩이까지 운동이 될 수 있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신데, 왜 힙 스쿼트가 엉덩이에 특화된 운동이냐 하면 엉덩이를 가장 많이 늘릴 수 있는 방향은 아래쪽이 아니라 뒤쪽으로 뺄 때 엉덩이가 가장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중량을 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위아래로 중량을 실어주는 게 아니라 앞뒤로 중량을 실어주면 엉덩이에 중량을 더 많이 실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로프를 잡고서 운동을 할 거고요. 수지 씨는 맨몸으로 힙 스쿼트는 해봤는데 이 중량을 실어주는 운동은 수지 씨도 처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처음부터 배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맨몸으로 했을 때랑 똑같아요. 엉덩이 먼저 수축해주고요. 고관절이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을 잡으면 됩니다. 내가 케이블을 손으로 통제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손만 꽉 잡고 계시고 상체만 펴주시면 돼요. 몸을 절대 뒤로 제끼실 필요가 없습니다. 중량이 그전보다 앞으로 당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엉덩이를 뒤쪽으로 더 많이 뺄 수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아까 맨몸으로 했던 거랑 똑같아요. 자, 손은 저 케이블 있는 대로 갈 거고요. 엉덩이는 이 기둥에다 갖다 댄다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크게 만들고 뒤로 뺍니다. 뾰족하게. 그렇죠. 엉덩이가 완전히 늘어나고 엉덩이를 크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내려왔어요. 여기서 허리를 써서 다리를 써서 밀려고 하지 말고 그대로 엉덩이로 수축하면서 한번 올라와 볼까요? 그렇지. 다시 잠깐만요. 지금 내려갔을 때 무릎이 수직 정도로 서 있어요. 아예 발바닥 앞을 들썩들썩일 정도로 들어서 뒤꿈치 체중 완전히 실어주면 돼요. 내가 이걸 잡지 않으면 뒤로 넘어갈 정도로, 그 정도로 체중을 뒤로 빼주면 돼요. 자, 다시 쭉 딸려가 볼게요. 그렇죠. 다시 조심하고 균형을 좀 잡아야 돼요. 힘 꽉 주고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엉덩이 크게 만들어요. 다시 올라와서 엉덩이 수축해주고, 자, 팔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편하게 딸려가면 돼요. 가슴만 펴고 내려갈 때 배를 다리 사이에 약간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면 많이 내려갈 수가 있어요. 자, 뒤꿈치 체중 완전히 실어주고 내려가 볼게요. 자, 엉덩이 수축해서 올라와 볼까요? 다시 하나만 더.
자, up. 오케이. 이상 힙스쿼트를 중량을 실어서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사실은 오늘 다른 강좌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여성 회원님들을 위해서 필요한 강좌를 만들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수지 씨가 와서 운동을 하는 김에 힙스쿼트에 대한 강좌를 만들었고요. 오늘 수지 씨가 운동한 영상을 한번 잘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시면 분명히 엉덩이 변화에 많은 큰 도움이 될 거고요. 힙스쿼트 같은 경우는 저는 힙 운동 중에서는 가장 추천을 드리는 운동이에요. 크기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한 번에 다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이고, 우리가 엉덩이 운동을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뭐 위쪽 운동을 하고 아래쪽 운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는데, 힙스쿼트야말로 엉덩이의 모든 부분을 골고루 발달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이니까 꼭 제대로 따라 하시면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엉덩이 운동 중에서 힙스쿼트에 대한 강좌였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